안녕하세요. 참빛 모임을 섬기고 있는 백란희 자매입니다. 어, 제, 예, 제가 구십육 년부터 사실 명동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는데 어, 저를 모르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근데 이제 제가 박형일 형제 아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반응이 아, 이제 이렇게 나오시는구나 막 이러면 아, 좀 자존심이 상하고 <laughs> 좀 서운했을 때, 때가 많았었는데 어, 사실 제가 오늘 음, 참고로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랑 이제 구십육 년 엔엘티씨 원 동기거든요, 남편이랑. 근데 남편은 졸업을 겨우 했어요. 정말 턱걸이 점수로 졸업을 했는데 저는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을 벌이시면 이제 꾸준히 일은 다 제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제 간증하겠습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한결같은 사랑으로 섬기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순장님들과 귀하신 동역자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셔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일남 일녀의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청년 시절에 잠시 교회에 다니셨지만 물질적인 큰 시험에 들어서 교회를 떠나셨고 무척 엄하신 편이었습니다. 저는 여고 진학을 미션스쿨로 입학하면서 친구들의 권유로 서울의 금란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음, 김홍도 목사님 둘째 따님이 저와 같은 반 친구였습니다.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지만 학교 예배와 주일학교에 가면 왠지 마음이 편해지고 알 수 없는 기쁨이 생겼습니다. 처음으로 참석했던 고등부 여름 수련회에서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운동장 한가운데에 큰 천막을 치고 밖에는 장대비같이, 장대같이 비가 쏟아지는데 눈을 감고 서서 목마른 사슴 찬양을 수십 번 반복하며 부르고 있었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만나 갈급함을 채우듯이 마음속 깊이 채워지지 않던 영혼의 목마름이 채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남동생을 편애하는 가정 분위기 때문에 저는 마음의 상처가 있었습니다.
또 부모님들이 서로 다투시는 모습을 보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았습니다. 세상이 만족스럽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한다는 거짓된 믿음이 저의 자존, 저, 저를 자존감 낮고 소극적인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성령의 폭포수 같은 은혜가 부어지며 한순간에 어두웠던 마음이 바뀌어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자리에 몇 시간 서서 하염없이 눈물을 쏟았습니다. 옛날 이야기처럼만 들리던 하나님이 믿어지기 시작했고 갑자기 세상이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후에 하나님은 저를 당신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제가 한 일은 그저 주님을 신뢰하고 내 인생을 그분께 맡긴 것뿐이었습니다. 내 인생을 맡겼기 때문에 삶의 최우선순위를 주님께 드리려고 했고 모임과 경건생활에 먼저 시간을 드린 것이 저의 유일한, 어, 헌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잘 되었고 교회에서는 믿음 좋은 청년이라는 칭찬도 받으며 나름 마-, 만족스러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어, 캐드 설계, 컴퓨터 그래픽을 공부하고 을지로에 있는 동부 엔지니어링에 근무하기 시작하면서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직장에서 믿음을 지키기 삶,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만만치 않은 것을 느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어, 그 시절 저는 천, 친척 언니가 다니던, 어, 서울의 장충교회에 다니고 있었는데 교회 청년부에서 지금의 남편 박형일 형제를 만나 교제하고 있었습니다. 어, 형제가 한 번만 자기가 다니는 모임에 참석해달라고 간절하게 요청하는 바람에 BBB 명동 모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형일 형제의 순장님이셨던 방영혁 순장님께서 모임에서 훈련받은 자매가 아니면 결혼할 수 없다고 하셨기 때문에 형일 형제가 완전히 겁먹은 상태였었습니다. <laughs> 그곳에서 만난 직장인들은 저에게 너무나 놀랍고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직장을 선교지로 삼고 동료들에게 전도하고 개인 양육하면서 제자의 삶을 사는 평신도 형제 자매들의 모습은 저에게 큰 도전이 되었고 나도 이 모임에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명동 모임에 출석하면서 구십육 년 엔엘티씨 원 훈련을 마치고 곧바로 결혼을 하며 출산과 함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부르신 곳에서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어, 믿음을 주셨습니다. 명동 모임 자매님들을 중심으로 구십팔 년부터 일산 화정 주부 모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주부들을 전도하고 양육하며 일산과 행신, 김포 주부 모임들이 생기고 주부 모임들이 활성화되어 갔습니다. 두 명의 아이를 낳고 키우며 십 년간 주부 모임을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제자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사역적인 부담과 관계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내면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직장 일과 사역에 바쁜 남편의 빈자리를 채우며 육아와 가정일을 감당하는 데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아빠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고 집안일에는 전혀 도움이, 도움이 안 되는 남편이 원망스러웠고 어, 붙들고 하, 하소연도 해봤지만 전혀 달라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면서 주께, 주님께 아무것도 해드릴 수 없는 나의 모습과 남편의 모습이 오버랩되며 그냥, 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은 남다른 열정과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삼십 대 초반에 명동 모임 대표를 맡아 충무로 모임 개척, 여의도 모임을 개척하면서 열심을 다해 사역을 했, 사역하고 훈련받았지만 집에서는 늘 피곤하고 지쳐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힘겨워하는 저를 이끄셔서 이천칠 년부터 이 년간 중보기도 훈련을 받게 하셨습니다. 기도를 배우면서 저는 머릿속에 있던 관념적인 말씀들을 내 삶의 실제가 되게 하는 새로운 차원의 믿음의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영적 세계에서 이미 다 이루어졌고 승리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강력한 기도의 능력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남편과 사역, 가정과 아이들, 또 순원들을 중보하기 시작하면서 저에게 중보기도의 은사와 사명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남편과 결혼을 결정하기 위해서 백 일 새벽 기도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 받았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 말씀인데요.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어나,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스물다섯 살 때 저는 감히 예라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선지자도 아니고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셨다는 말씀이 사실은 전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하노이에서 이 땅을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진리가 아닌 모든 것을 향해 꾸짖고 내쫓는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이끌어 주셨고 어리석고 불순종하는 저를 변화시키셔서 왕의 자녀답게 열방의 선지자로 만들어 가시는 아버지의 사랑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저는 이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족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것보다 어려울 것만 같았던 내가 바뀌는 것이 음, 정말로 바뀔 것 같지 않던 저를 주님이 바꾸어 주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대로 기도 훈련을 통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늘 남아있던 옛 자아와 죄된 성품과 그 많던 상처와 얽매이는 모든 것들에게서 점점 더 자유롭게 하십니다. 여전히 저는 변화의 과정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저는 답답하고 게으르고 불순종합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어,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자기의 선하신 뜻을 위하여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굳게 붙들고 있습니다. 저희 가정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하노이에 직장 발령을 받고 오게 되었습니다. 도착하는 비행기에서 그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붙들고 저는 열방을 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도록 구했습니다. 제일 먼저 기도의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시도록 구했는데 한 달 만에 응답을 받았습니다. 저보다 한 달 늦게 하노이에 발령받아 오신 같은 아파트에 사는 자매님이었습니다. 지금 참빛 모임에서 하노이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발견하고 함께 도시를 위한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십 년 전에 하노이에 와서 살고 있었던 저의 모교회 장충교회 청년부 후배 자매님도 사랑의 교회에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항상 저를 너무 많이 도와주고 기도와 많은 은사로 교회와 참빛 모임을 섬겨주고 계십니다. 저는 하노이 사랑의 교회를 출석하며 수요 예배에서 중보기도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노이 사랑의 교회는 비록 성도수가 작은 교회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하노이에서 제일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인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기도회를 인도하면서 느낀 점은 이 나라와 이 도시를 변화시킬 하나님의 일꾼들, 특히 복음 전도가 철저히 감시당하는 하노이에서 도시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기도의 일꾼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하노이를 변화시킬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신 이유도 바로 그것이, 그것 때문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발걸음과 기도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저희 가정과 참빛 지체들에게 여러분들의 방문과 발걸음이 얼마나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기에 오신 순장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얼마나 주님께 드려져 있는지 알기 때문에 더욱 가슴 뭉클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시간을 내어놓고 삶의 우선순위를 드리는 같은 마음 때문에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행복하기만 합니다. 저는 교회의 아이들이 제대로 된 어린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을 보고 어, 주일학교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에 첫 사랑의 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을 얼마나 빠르게 응답하시는지 경험하면서 수년 안에 하노이가 베트남 남부와 같은 남부와 같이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영적 기류가 크게 바뀔 것이라고 더욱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찬양과 율동팀 아이들을 가르치며 찬양 예, 예배 찬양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는 어린이 다섯 명을 제자훈련으로 양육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는 한배 가정 어린이 한 명을 매주 토요일에 만나 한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베트남 젊은이들은 한국어를 배우기 무척 시, 배우고 싶어하고 한국 문화와 한국인들을 좋아합니다. 젊은이들과 어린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이 미래의 베트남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작년 삼월에 한국에서는 제가 감히 우러러보며 쉽게 만날 수 없었던 BBB 섭외 일 순위 명강사님들이 한꺼번에 하노이에 여행차 오셨다가 제일 회 참티, 참빛 Intimacy Day 집회를 아, 하게 하셨습니다. 그 집회를 통해 하노이 참빛 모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과 저와 단둘이서 자리를 지키며 몇 개월간 기도를 했습니다. 이곳에서 영적으로 체험을 받을 곳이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살기 위해서라도 모임을 해야만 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기도와 성령에 갈급한 영혼들을 하나둘씩 보내주셔서 매일 화요일마다, 매주 화요일마다 참빛, 참빛 빌딩과 하노이 땅이 어, 들썩거릴 정도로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미약하고 부족한 모임이지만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땅을 변화시키시고 섬기는 순결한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베트남 땅을 위해, 특히 이 하노이 도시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곳에 임하시도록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고 왕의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 이 땅을 밟고 이 땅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도록, 그 길에 놓여있는 거친 돌과 큰 바위들을 치워내는 사랑의 수고를 감당하도록, 그 길을 따라 영적 부흥이 일어나며 복음과 진리와 하늘의 축복이 이 땅을 흐르게 하소서 기도해 주십시오. 어제 목사님 말씀처럼 하노이에 있는 한인 영혼들은 바쁘고 분주하며 어, 척박한 영, 영적인 환경 때문에 선교적인 삶이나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은 둘째치고 자기의 믿음을 지키기도 어려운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참빛 모임이 이런 영혼들을 섬기고 일으켜 세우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어, 살도록 돕는 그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그분의 마음을 알고 주님을 점점 더 깊이 경험한 영혼들은 더 이상 땅의 것에 매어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며 내 입에 창조의 권세가 회복되어서 나를 통해 선포된 말씀들이 마침내 내 눈앞에 이루어져 버리는 그 놀라운 하늘의 능력이 바로 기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는 말씀이 실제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먼저 구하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어느 곳이나 주님이 인도하시는 땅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내가 밟는 땅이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